안녕하세요, 리입니다. 오늘 가볼 곳은 황폐하게 버려진 석회석 폐광산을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다시 살려낸 32만 평의 공간으로 새롭게 태어난 무릉별 유천지입니다. 규모도 규모지만 넓은 공간을 한눈에 내려볼 수 있는 전망대, 에메랄드색으로 빛나며 방문객의 감탄을 자아내는 아름다운 호수와 둘레길, 6월에 아름답게 피어날 5,500평 규모의 라벤더 정원, 많은 이의 관심을 사로잡는 각종 액티비티 체험시설까지 갖춘 복합 테마 공원입니다. 강원도 동해시에 위치한 무릉별 유천지는 과거 쇄석장으로 사용했던 건물을 전시실로 운영하고 있어 구경할 공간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지금부터 무릉별 유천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릉별 유천지에는 두 개의 주차장이 있는데요. 체험시설이 가까운 곳은 제1주차장이고 주변 전망을 볼 수 있는 쇄석장이 위치한 곳은 제2주차장입니다. 아마 경치 위주로 관람하실 분들은 제2주차장에서 이용하시면 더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제1주차장에서 무릉별 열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전체적인 조망을 한번 감상해 보기 위해서 여기 1주차장으로 왔습니다. 방문자 센터 바로 옆에 이렇게 무릉별 열차 정거장이 있기 때문에 찾기에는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고요. 이 무릉별 열차는 입장권 끊으시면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1주차장 무릉별 열차 탑승 위치인데요. 쇄석장, 라벤더 정원, 오프로드 루지 이렇게 총 3개의 정거장을 이용할 수 있고 원하는 곳에서 탑승 또는 하차할 수 있습니다. 잠시 기다리니 제가 원하던 무릉별 열차가 모습을 보이는데요. 주황색의 귀여운 열차를 타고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평일에 방문했기 때문에 한적하게 열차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오프로드 루지를 타고 내려오시는 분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이곳이 석회석 채광을 했던 곳이기에 호수에 석회 성분이 녹아 있는데요. 이로 인해 독특한 에메랄드 물빛을 뽐내고 있습니다. 평소 보기 힘든 이색적인 풍경에 한참 눈을 떼지 못했는데요. 황폐하게 버려진 폐광산을 더 이상의 자연 훼손 없이 복원했다는 점, 그리고 쌍용 C&E에서 무상으로 토지를 제공했다는 점이 무릉별 유천지의 또 다른 특별한 점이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800억 규모의 자금을 통해 무릉별 유천지의 모습을 갖췄는데요. 추가로 1200억 규모의 민자를 유치하여 모노레일과 수상공원 등 2단계 개발을 진행한다고 하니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가 되는 무릉별 유천지입니다.
이게 과거 석회암 폐광지였을 때의 모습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모습이 현재는 지금의 무릉별 유천지로 새롭게 단장이 되었습니다. 우선은 제 꼭대기에 있는 전망대에 가서 전체적인 경치를 더 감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에메랄드빛 호수다 보니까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장소이고요. 여기 전체적으로 걸어 다니면서 구석구석 돌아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생각보다 이곳도 부지가 꽤 넓은 편이라서 도보로 처음부터 끝까지 이용하시는 데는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고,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이동하시면서 감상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6월에는 라벤더 축제도 진행될 예정이니까 6월에 방문하시면 더욱더 멋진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한쪽에는 오프로드 루지 체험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언덕길을 타고 내려가면서 루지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위에 전망대가 하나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위에 올라가서 조금 더 높은 곳에서 전망을 감상할 예정이고요. 이 C 정류장에서 전망대까지는 도보로 약 15분 정도 이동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트레킹 코스처럼 걸어 올라갈 수 있는 언덕이 구성되어 있어서 먼저 저 위에 전망대 올라가서 구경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이렇게 화장실도 군데군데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앞에 보이는 정면의 길을 따라서 두미르 전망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미르 전망대에서 그 앞에 세 글자 두미르는 쌍용을 뜻하는 우리 순수 우리말이라고 합니다. 이 무릉별 유천지의 부지를 쌍용이 무상으로 지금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쌍용의 이름을 딴 두미르 전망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 위에 두미르 전망대가 보이는데요. 약간 이게 계단이 튀어나와 있는 형태이다 보니까 조금 아찔한 느낌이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부지런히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경사가 약간 있는 편이라서 편한 운동화 신고 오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두미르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전망대에 올라가기에 앞서서 먼저 전체적인 조망을 한번 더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좋은 날에는 에메랄드빛 호수가 정말 예쁘게 보일 것 같아요. 오늘은 약간 흐린 편이라서 조금 아쉽습니다. 와, 전망대가 생각보다 여기 높네요. 여기 설명을 한번 읽어보자면 총 길이가 약 24.6m 그리고 폭 3m 규모의 전망시설입니다. 드라마 촬영 장소로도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전망대 올라가기 전에 여기 옆에 있는 암석들의 모습인데요. 이게 아마 채석을 한 현장인 것 같아요. 뭔가 긁어낸 듯한 이런 자국들이 여기 암석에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뭔가 각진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이제 그 석회석을 채석했던 현장인 것 같아요. 옆에도 작은 길이 있는 거 봐서 저 길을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석회석을 채석한 것 같습니다. 구조물이 튼튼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뭐 흔들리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여기 전망대 한쪽에 약간 쉼터라고 해야 되나? 여기 앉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이렇게 조망을 감상할 수 있도록 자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보면은 또 느낌이 또 색다르네요. 오, 올라가면 무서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도 뭐 바닥이 뚫려 있지는 않으니까 무섭지 않게 올라가서 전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요 밑에가 떠 있다고 생각하니까 <laughs> 좀 아찔하긴 한데요. 오, 끝에 보니까 살짝 흔들려서 오, 아찔한 그런 느낌은 있고요. 여기서 전체적인 조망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철골 구조물로 인해서 조금 시야가 가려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전망대 옆에는 이렇게 벤치도 놓여 있어서 여기 앉아서 기념사진 남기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를 배경으로 멋진 사진 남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서 보면은 되게 작아 보이는데 막상 걸어 다니려면 은근히 이게 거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아래 지금 라벤더 정원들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라벤더 정원의 규모가 무려 5,500평이라고 합니다. 상당한 면적의 라벤더가 지금 식재되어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봉오리가 올라오지 않아서 특유의 예쁜 색감은 여기서 전혀 느낄 수가 없고요. 6월에 방문하시면 정말 멋진 색채를 나타내지 않을까 합니다.
이 앞쪽에는 코스모스 정원이 꾸려져 있는데요. 코스모스가 필 시기는 아니니까 그냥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둘러만 볼 생각입니다. 가을에는 다소 심심하게 느껴질 이곳을 코스모스로 가을에는 꾸미는 것 같고요. 이 앞에가 코스모스 정원의 모습입니다. 라벤더 정원에 비해서 그 규모는 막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그래도 가을 기분 내시는 데는 좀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모스 정원의 모습이었고요. 코스모스 정원을 뒤로하고 뚫레뚫레 걷다 보니까 앞에 라벤더 정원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곳에서 금곡호와 라벤더 정원 방향이 나뉘어지는데요. 라벤더 정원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주변 시설물들 색감이 너무 예뻐서 여기 라벤더 필 시기에 방문하면 진짜 너무 멋지게 사진을 남겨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와, 여기 시설물들이 너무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주변에 여러 가지 조형물들도 있어서 여기가 사진 감성지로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방문하시면 진짜 예쁘게 사진 남겨가셔야 될 것 같고요. 내려와서 보는 호수의 모습이 더 예쁩니다. 와, 이거 와, 엄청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지금 호수가 햇빛에 비쳐가지고 지금 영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못할 것 같은데, 와, 이게 육안으로 보니까 호수의 모습이 너무 멋집니다. 호수를 바라보면서 쉴 수 있게 벤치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와, 여기 사진 남기면 정말 예쁠 것 같네요. 그리고 호수 앞쪽에 지금 라벤더들이 다 식재되어 있어요. 와, 이거 6월에 방문하면 진짜 장관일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와, 괜히 일찍 왔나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 보니까. 와, 이게 진짜 나중에 한창 절정일 때 방문하시면 라벤더 색감이 너무 예쁘게 피어날 것 같습니다. 위에서 봤을 때는 이 부지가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았는데 직접 내려와서 걸어 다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볼만한 곳이 구석구석 있는 것 같아요.
금곡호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면 되고요. 금곡호는 여기 있는 두 개의 호수 중 비교적 작은 규모의 호수입니다. 앞에 보이는 호수의 모습이 금곡호입니다. 와, 여기 둘러보다 보니까 더욱더 마음에 드는 곳입니다. 호수를 따라서 걸을 수 있도록 산책 코스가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호수 주변 가볍게 걸어 보시면서 무릉별 유천지 이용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꽃향기도 충분히 여기 뿜어져 나오고 있어서 꽃향기 맡으면서 산책하기 너무 좋네요, 오늘. 깎여져 나간 자연의 모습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래도 기존의 산업시설을 이렇게 추가적인 자연 훼손 없이 꾸려냈다는 것에 동해시에서 잘한 일이지 않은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여유있게 걸어 다니니까 힐링하는 기분입니다, 진짜. 이 호수가 지하에서 용출되는 지하수와 계곡에서 흘러나오는 물들로 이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이제 물고기도 살고 있고, 물고기가 있다 보니까 새들도 찾아오기도 하고, 예전에 황폐했던 모습을 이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게 멋지게 탈바꿈한 상태입니다. 가까이서 호수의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이렇게 내려와 보니까, 가까이 내려와 보니까. 금곡호의 모습을 감상하고 이제 한 바퀴 돌아서 나가는 길인데요. 이쪽 한쪽으로도 정원이 꾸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꽤나 상당한 규모의 정원이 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6월에 또 개인적으로 한 번 더 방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족여행 삼아서 방문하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호수 바로 또 앞쪽에 여기 간이 놀이터가 또 꾸려져 있습니다. 가족여행으로 어디 방문하시면 자녀분들은 좀 지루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놀이터가 꾸려져 있어서 상당한 시간을 여기서 보내시다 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여기 파라솔이랑 벤치, 평상 이런 게 다 꾸려져 있어요. 그래서 여유 있게 시간을 보내시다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걸어서 쇄석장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쪽에 보니까 오른쪽에 라벤더 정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엄청난 면적의 라벤더 정원이 꾸려져 있고요. 이제 여기 쇄석장 먼저 들어가서 내부 시설 감상하고 쇄석장 앞에 외관들 둘러볼 예정입니다.
기존 산업시설로 사용하던 쇄석장을 제2주차장 매표소와 전시실 그리고 카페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예전의 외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지하 2층은 멀티미디어 홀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디어 시설 및 작은 사진전이 진행되고 있었고 2층은 쇄석 갤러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시멘트가 생산되는 공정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을 볼 수 있는데요. 해설가분의 상세한 설명도 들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게다가 작업 현장에서 사용된 여러가지 도구들, 그리고 1시간에 1300톤이라는 엄청난 작업량을 선보이는 1차 쇄석기의 모습도 멀리나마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4층 전망 카페에는 여러 간식과 더불어 독특한 컨셉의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바로 시멘트 아이스크림입니다. 구운 마시멜로우는 석탄, 흑임자 아이스크림은 시멘트, 스푼은 삽, 컵은 쌍용 시멘트 포대를 나타내는 재미있는 아이스크림인데요. 가격은 6,500원으로 제법 비싼 편이지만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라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이디어 상품으로 잘 만든 제품인 듯 합니다.
널찍한 잔디밭 앞으로는 여기 청옥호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금곡호보다 상대적으로 큰 모습의 청옥호입니다. 옆에 한쪽에는 그 실제 사용되었던 그런 장비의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 가서 한번 어떤 장비인지 한번 좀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앞의 장비는 몬스터 덤프트럭으로 장비 가격만 무려 12억에 달하는 대단한 장비입니다. 발파된 석회석을 실어 나르는 장비인데요. 와, 바퀴가 사람 키보다 커요. 이 타이어 하나만 거의 1,000만 원에 육박하는 가격이라고 합니다. 무거운 석회석을 실어 나르기 위해서는 상당히 튼튼한 타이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가격으로 타이어 가격이 책정되어 있는 것 같고요. 와, 덤프트럭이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올라와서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괜히 12억짜리 장비가 아닙니다. 엄청난 규모의 덤프트럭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덤프트럭 옆으로는 차갑기가 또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게 석회석을 발파하기 위한 그 화약을 장전하는 구멍을 내는 장비라고 합니다. 이 장비 역시 굉장히 비쌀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장비의 가격도 무려 5억 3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석회석을 채굴하기 위해 필수적인 장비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사용되었던 장비들인 것 같고요. 이 장비 앞으로는 청옥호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제 청옥호만 구경하고 돌아가면 오늘의 여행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여기 무릉별 유천지가 한국의 작은 스위스로도 표현을 하던데 제가 외국은 가본 적은 없지만 확실히 이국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 날씨 맑은 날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청옥호 바로 옆에 여기 전시물이 있는데요. 이 눈앞에 보이는 전시물의 이름은 거인의 휴식입니다. 이곳에서 지난 50년간 석회석을 채굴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지금은 더 이상 석회석을 채굴하질 않으니까 그런 휴식의 의미에서 이런 거인의 휴식이라는 작품이 이곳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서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도 몇 번 촬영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로 한번 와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라벤더가 절정인 6월 초중순에 방문하시면 라벤더가 한창 피어난 무릉별 유천지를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기존 황폐했던 채석장을 이렇게 자연의 훼손 없이 재활용하면서 이렇게 관광단지로 꾸렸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지역인 것 같고요. 동해시에서 정말 제대로 작정하고 만들어졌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무릉별 유천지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거리가 멀지 않다면 다시 또 자주 방문해보고 싶은 곳이긴 한데요. 민간 유치를 통해서 2단계 개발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모노레일 그리고 수상정원 이런 것들이 다 설치되고 나셔서 한 번쯤 다시 방문해 봐야 될 만한 장소이지 않을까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곳이고요. 다시 한번 들르고 싶은 느낌이 드는 무릉별 유천지였습니다. 한번 시간 되신다면은 여기 동해시에 위치한 무릉별 유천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